여기서 마무리합시다.
좋았습니다.
네.
아.
고생했습니다.
좋았습니다.
블랙워크 문구 남으세요.
Hi hi 반갑습니다.
아, 눈썹 진짜. 아.
아, 아니 근데 뭐야, 왜 잘 약간 미중년 느낌 나는데요?
좀 약간 배, 약간 배우, 배우 같아졌는데?
어, 약간
그러니까.
아구가?
미중년 느낌 나는. 왜 잘생겨졌냐?
아, 살짝 근데 한드 미드 아니고 살짝 중드 느낌인데 중드 남마?
<laughs> 아니 뭐야?
아, 수염은 또 뭐야? 어, 근데 괜찮은데?
어, 괜 나쁘지 않은데요?
아 요새 아이 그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 가지고
그래도?
예.
짱 박혀 있다 보니까
아, 근데 그 총장님 뭐, 그, 좀 건강은 괜찮으세요?
계속 병원만 다니고 있어. 내일도 가야 되고.
예?
어.
햇반이 계속 아파 아직도. 그래서 아까 점호 살짝 보다가 말고 보다가 말고 했었는데
아, 예.
예.
고민이 좀 많으신가 봐.
아니, 총장님은 고민이 없으세요?
아이,
나?
얼굴 너무 좋아 보이는데?
얼굴이 근데
예.
아 너무 너 너무 행복
좋아졌어요. 아니.
총장님, 총장님 저희 버려요?
응? 아니?
야, 존양아, 넌 근데 왜 들어왔냐?
안보회의에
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왔.
어.
야, 너,
죄송해요.
어떻게
일단은 뭐, 뭐, 구체적으로 뭔가 하자, 이거는 많이 안 나왔고, 일단은 대학대전 이제 삼 주 남았으니까, 삼 주 기간 동안에 이 부 가급적 금지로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스타 위주로 좀 하자.
어.
근데 이제 뭐, 합숙 얘기도 잠깐 나왔었는데, 합숙은, 전체 합숙은 좀 아닌 것 같고, 한번 한다고 해도 약간 종족별로 끊어서 아, 이제 할 그룹만 하고 안 할 그룹들 안 하고 약간 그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다.
음.
그리고 이제 스폰 판수 채우기가 괜찮아 보여서 판수 채우기를 이제 학생들 전원한테 좀 내줘서 뭐 무조건 다 채워라가 아니라 가급적 채워가면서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카운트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
오? 배우기?
그래서 백 판 일단 내줬거든요.
오.
네, 그래서 백판 이제 스폰 방제나 뭐 공지 같은 거에 걸어놓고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일단 뭐 그렇게 가자. 뭐 그 정도로 얘기해놨어요.
야 배급금 몽구는 어떡하냐 이제?
아!
<unintelligible> 금지라는데 배급금 몽구는 야 큰일 났네 이거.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어.
아니, 몽부장님 뭔가 그 계속 그 팔 이렇게 뻗을 때마다 이렇게 눈 한쪽 이렇게 감던데요?
음.
조준하듯이?
<laughs>
총게임 하고 싶어가지고.
지랄.
<laughs>
아이씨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어, 아니었구나.
진짜 절대 아니지. 어. 저도 이제 완전 집중해야죠. 아, 자, 아, 너, 아, 블랙워크가 시작해가지고 이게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근데 저는, 아,
아, 얘가 시작해가지고 진짜 아예 사람을 그냥, 아, 돌려버린, 아니, 이제는 학교 전체가 날 돌려버려요, 그냥.
아,
아,
아, 근데 저는, 아, 저는 있죠.
프레임 대학이야, 프레임 대학 그냥.
아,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. 저는 딱 그때 당시에만 딱 했지, 그 후에는 거의 안 했어요.
그 당시에 한 게 그게 문제예요, 그게.
제가.
음.
아니, 근데 좀 약간 인정하기 싫은데 좀 잘생겨졌는데요, 총장님?
아, 근데 조금 근데 그거 있죠.
아니, 그러니까 진짜 뭐냐?
아, 저만 느낀 거 아니죠?
아, 나 살이 많이 빠졌어 지금.
어, 아니 진짜.
그러니까 살이 빠졌나?
아니 눈썹이 사기야 눈썹이.
어, 아니 왜 잘생겨졌냐?
엄청 빠졌어.
어.
그니까.
야, 근데 헤어스타일을 좀 바꾸시면은 어 약간 괜- 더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어,
아,
아,
어 진짜.
부총장님.
이거는 이제 햅번이가 허락해주기 전까지.
예.
나 짧은 머리 하는 게 탈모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. 햅번이가 짧은 머리 좋아해서 짧은, 짧게 하고 있는 거야.
아, 아,
오.
아, 하여튼 뭐 NSU 잘 계속 이끌어 주십시오.
아, 나 알았네.
전 생각 정리하고 화요일 날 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예, 근데 그래도 얼굴 제가 좋아 보여서 다행이네요. 아픈 건 맞지만은 얼굴 좋아 좋아졌는데요, 진짜 쉬면서.
그러니까 인사드리러 왔어요, 인사.
예, 얼굴에 약간 그 스트레스. 들어가십시오, 총장님 충성.
네, 그러니까 방송들 재밌게 하세요.
예, 들어가십시오.
여러분 화요일 날 오겠습니다. 화요일 날. 화요일 아니면 수요일 날.
예, 들어가십시오.
네.
네.
예, 들어가세요.
예.
히코님 좀만 더 고생해 주세요.